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기다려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죄송하고 또 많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유튜브 관련돼서 저작권 문제 그리고 저를 둘러쌌던 많은 부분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걱정해주신 덕분에 잘 해결이 되었고 그리고 저를 둘러쌌던 문제들도 잘 해결이 되어서 저는 다시 여러분들 앞에 방송으로 매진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즐겨보는 입장에서 물론 엄청나게 의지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루틴 꾸준하게 올라오는 방송들이나 이렇게 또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있잖아요. 그냥 뭐 아무 컨텐츠나 해도 이렇게 보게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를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얼마나 좀 허전했을까. <laughs> 물론 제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 의지 굳게 먹고 2600을 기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함께 잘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서서히 피치 올려서 여러분들 지치지 않고 다시 3000, 3300까지 올라가는 그 영광의 순간들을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어쨌든 저는 뭐 매일 이 시장을 봐야 되는 입장이지만 바로 시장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의 저 패턴은 조금 바뀌셨을 것 같습니다. 3000에서 2700, 2600까지 오는 그 과정에서는 매일매일 지수를 확인하고 혹은 중간중간에 혹은 뭐 많아도 이틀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시장을 추적하셨다면 현재로서는 대부분 비슷하신 것 같아요. 이제 신경 안 쓰시고 많게는 뭐 며칠, 일주일 동안 아예 묻어두고 기대를 안 하시게 되는 거죠. 근데 물론 열어보면 더 크게 하락해 있을 겁니다. 그런 시장의 패턴이 반복되고 있었지만 현재 2600을 대하는 시점은 조금 달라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시장의 찬스는 이렇게 흔들릴 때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가 4월 초에 잠깐 이제 돌아왔을 때 썼던 멘트들인데요. 지난밤에 나스닥이 급락했었던 모양입니다. 이때 러시아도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리스크가 있었던 부분이었고 긴축 우려가 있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금리를 75bp 올릴 것이다 했던 걸 50bp 올리면서 금리를 올렸지만 또 연착륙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가장 달라진 상황은 미국 10년 국채금리, 결과적으로는 기준금리의 어떤 큰 가이드가 되는 이 10년 국채금리가 2.7%도 엄청나게 높은 수치인데 현재로선 3%대에 육박하고 있는 시장의 환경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CPI, 옛날부터 가장 중요한 고용지표와 더불어서 이 CPI도 엄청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데 CPI가 예상외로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틀 연속 3% 이상 급락하는 이제 그런 시장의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4월 초 대비해서 5월 달은 시장의 모습이 더더욱 바뀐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CPI가 전년 대비해서 8% 급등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2%에서 3%, 이제 어차피 성장의 한계에 다다라 있는 그 미국 시장이긴 하지만 성장 GDP보다 대비해서 8% 이상 급등하면서 시장이 엄청나게 물가가 높아진다, 가처분 소득이 떨어진다 하면서 시장의 폭락세가 연출되었고, 현재까지도 이 영향이 가장 시장의 화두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쨌든 호재보다 악재에 더 크게 반응하는 이제 시장의 모습이고, 코스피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난 10월, 9월, 10월 이후 <clears throat> 계속해서 조정받는 이제 그런 시장입니다. 이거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목소리가 좀 떨리네요. 자, 어찌됐든 과매도 구간입니다. 현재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들로 봐서도 과매도 구간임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2600까지, 물론 2600을 하회했지만 2600까지 빠르게 회복하면서 결국에는 이 2600에 대한 해석 여부가 여러분들 그리고 저와 또 주식하시는 분들의 모든 이제 공통 관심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2600 수준을 지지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긴 하지만 항공요금 오르고 숙박료, 보험료, 그동안 시장에서 비주류였던 이 매출 성장세가 도드라지면서 결국에는 코로나 엔데믹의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기존의 강세를 보이고 있던 종목들이 올라와 준다면 2600 수준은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시장의 악재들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FOMC가 지난 4월에 금리 인상할 때 75bp를 올릴 것이다 라고 시장에 어느 정도 가이던스를 좀 뿌리다가 결국에 50bp밖에 안 올렸습니다. 근데 물론 50bp도 한 번에 25bp, 0.25 수준을 올리던 과거와는 달리 두 배의 숫자인데 결국에는 예상 대비 적게 올랐다 하면서 시장이 한 번 오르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물론 그 이후에 폭락하긴 했지만 두 번 연속으로. 현명하게 시장을 잘 대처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금리 올랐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6월, 7월, 9월 FOMC가 계속해서 예고되어 있는데 금리 인상 50bp 이상 확률이 50% 이상 점점 높아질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금리는 1.0% 미국. 근데 연내 금리를 3% 정도로 추정하고 Fed가 추정했던 최종 내년 금리는 3.25 수준이다 라는 것까지 좀 크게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금리가 오른다라는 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오르는 것은 어쨌든 앞서 보셨겠지만 페드가 작년인가 올해 초인가 금리 예측을 했던 부분이 3.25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면은 현재 그 상황에서 달려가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 금리의 적정 수준이 3%에서 3.25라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이제 금리가 4% 이상이다, 더 올라서 그럴 경우에는 사실상 더 공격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금리가 올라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예상했던 금리보다 더 오르게 된다면 시중에 자금이 엄청나게 풍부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금이 너무 많으니까 시장에서 채권금리를 높게 발행해서 금리를 높게 할 이자를 많이 줄 테니까 이 돈을 가져와라라는 거거든요. 다시 회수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시장의 자금이 풍부하다라는 것은 물론 해결해야 될 문제는 있죠. 물가를 잡아야 됩니다. 물가가 많이 오르지 않는 상황에서 이 금리 시장에 자금이 많이 풀려 있다라고 하면은 가장 베스트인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이나 한국이나 여러 국가들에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완만하게 잡힌다라는 가정 하에서는 금리가 오히려 더 많이 오르는 것은 시중에 자금이 풍부하고 어떻게 해석한다면 또 좋은 그런 징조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금리도 낮고 시중에 자금이 부족하다라고 했는데 물가도 못 잡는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의 하락이 가팔라질 텐데 사실상 이 부분은 쉽지 않은 부분이고요. 금리가 더 오른다고 하면 무조건 금리에 연동시켜서 단정짓기보다는 물가가 잡히면서 금리가 올라가네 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금리가 오르는 것이 반드시 악재는 아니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이 좀 어렵지만 금리가 오른다고 무조건 빠지는 건 아니다라는 부분을 좀 큰 틀에서는 기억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멘탈이 계속 흔들리거든요. 뉴스 보면 계속해서 10년 국채금리, 미국 금리, 또 FOMC 연준에서 금리 올린다 하면서 계속해서 겁을 주는데 그때마다 주식을 다 빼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막상 계좌를 열어보면 또 빠져있고, 그러면은 아, 주식 못하겠네 하면서 빼는 순간 여러분의 그 빼는 시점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오히려 지금 빼는 거는 절대 안 된다라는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물가를 잡는 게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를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매도 시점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는 확신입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차라리 돈 묻어두고 잊어먹고 10년을 보시더라도 절대 지금 파실 시점은 아니다. 현재 시점에서 매도한다면 만약에 매도를 생각하신다고 하면 다시는 주식시장에 발을 들이지 않겠다라는 각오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등의 여지를 볼 수 있는 것은 중국의 락다운, 지금 코로나가 중국에서 뒤늦게 또 퍼지고 있는, 북한 더불어서 퍼지고 있고, 앞서 보셨던 이제 반등의 여지입니다. 반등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부분들, 금리의 추이, 그다음에 여행객들 늘어나고 있는 부분, 그다음에 물가지수, 앞서 보셨던 CPI가 지금 급등하긴 했지만 완만하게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지금 식용유나 뭐 곡물, 쌀 뭐 이런 곡물들이 러시아가 어쨌든 곡창지대, 최대 곡창지대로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었지만 수출 금지 때문에 곡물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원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물론 곡물은 여름에 좀 풍부하게 수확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좋은 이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전쟁 지속 여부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해결된다라고 할 때마다 시장이 움직일 수 있는 또 힘이 있는 것들입니다. 원달러도 마찬가지고요. 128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그 부분들도 어느 정도 완화되는 수준 따라서 코스피가 안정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재에 반응하긴 하지만 호재에 크게 반응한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이제 그런 큰 틀에서 마인드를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쨌든 멘탈 싸움이거든요, 주식도. 흔들릴 때마다 팔고 급하게 아무거나 사고 이런 패턴 많이 반복하셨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계속해서 엇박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종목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코로나 그리고 급격한 환경변화 이전에 성장했던, 이제 예를 들면 종목은 제가 멤버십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좀 고통받았던 부분들이 있어서 공개 방송으로 웬만하면 종목을 잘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는 것만 좀 가져왔고요. 환경변화 이전에도 성장했던 종목들은 반드시 이 증시가 오를 때 따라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2025년까지 최대 먹거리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이 오른다면 반드시 오르는 반도체들 기본적으로 포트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환경 변화 이전 혹은 환경 변화 후 코로나 엔데믹 환경, 코로나가 끝나가는 환경에 적응하는 종목들, 예를 들면 쇼핑과 화장품입니다. 화장품주는 조금 반등의 여지가, 아니, 반등을 좀 했었고 지금 지수가 다시 빠지면서 좀 밀렸는데요. 쇼핑 관련된 종목들도 큰 대형 종목들 위주로 포트에 담아두면 아주 효자 노릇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 자, 지수 간단하게 보면서 오늘은 가볍게 마무리하겠습니다. 4800 대비해서 4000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매도 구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급격하게 반등하는 모습 보였고 고점 대비해서 한 17% 정도 빠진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이 관건이고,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느냐 아니면 지금부터 들어가느냐의 차이인데 둘 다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코스피 기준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큰일 났네 하면서 바로 반등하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지난 금요일입니다. 이게 오르고 떨어지고가 엄청 사소한 이유예요. 지금 보면 그만큼 시장의 지금 체질이 약하다라는 것이고, 체질 개선할 수 있는 앞서 그런 이슈들이 하나씩 좀 해결이 돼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주요 포인트 포인트마다 급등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으니까 멘탈 꽉 잡으시고, 차라리 그냥 방송으로 제가 멘탈 잘 잡아드릴 테니까 계좌는 열어보지 마시고, 물론 종목이 우량하다라는 가정하에 종목을 보지 마시고 방송으로 그냥 흐름만 잡아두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2600을 저점으로 예상했었었는데요. 결국은 마찬가지로 코스피처럼 2500, 아니지, 미국 지수처럼 2250, 2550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2600으로 마무리하는 이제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자, 오랜만에 방송, 제가 거의 두 달 만에 제대로 방송을 하는데요. 이게 또 말도 버벅거리고 텐션도 템포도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진심을 담았다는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다시 손발 맞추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같이 이제 저도 다시 한번 마음 굳게 먹고 준비해서 다시 돌아왔으니까 여러분들 믿어주시고 같이 함께 웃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